안녕하세요. 옹글리쉬의 옹일환입니다. 가정법 핵심정리 11번째, 현재에 뭐뭐가 없다면 이라는 표현입니다. 자, 현재 뭐뭐가 없다면 이라는 표현은요, 기본적인 구조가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이 뒤에 붙어 있는 이 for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연결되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요 뒤에는 명사가 연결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의미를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명사가 없다면이죠. 그런데 언제? 현재 없다면이니까 비동사 어떻게 되겠어요? were를 쓴 거죠. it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was가 아닌 were를 쓴 거죠. 가정법입니다. 자, if it were not for 명사. 자, 현재 어떤 명사가 없다면 이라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기준 시간이 현재였기 때문에. 자, 현재였기 때문에 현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현재가 기준이니까. 자, 뒤에 보면 어떻게 되겠죠? would 플러스 동사원형. 이런 형태의 절이 뒤로 연결되겠죠. 자, 이 표현에서 어떻게 하면 보면 우리 가정법에서는 if절에서 if를 생략할 수 있다고 했죠. 자, if 생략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어동사 위치 바뀌니까 were it 동사 플러스 주어 뒤에 not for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게 두 줄에 있는 이 표현이 정식 표현이고요. 자, 이것을 어떻게 하면 단순히 전치사, 이 전치사 without만 가지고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얘만 있다 하더라도 뒤에 명사가 없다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가끔 보면요, but for라는 것을 이 전치사 without과 대신하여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럼 but for 뒤에도 당연히 뒤에 명사가 와서 명사 표시죠. n, 명사가 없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예문을 살펴보면요. 자, were it not for. 자, 이 단어를 잘 봐야 됩니다. Were it not for. 자, 뒤에 있는 명사, 자, 어떻게 뒤에 be가 어떻게, 이 명사인 be가 없다면, 자, be가 없다면 언제 없는 겁니까? were니까 현재. 현재 비가 없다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자, 현재 지금 비가 오지 않는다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The traffic. The traffic이 바로 교통이죠. 자, 이 교통은 어떻게, 자, 지금 시간의 기준이 현재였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지금 보면 would 플러스 would 뒤에 뭐가 연결되어 있죠? be. 동사원형 연결되어 있는 거죠. 자, jam이라고 보통 jam하면 꽉 낀다, 뭐 정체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될 것이다? Would not be가 현재 정체되지 않을 텐데 뭐가 교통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가정법 핵심정리 12번째. 이제는 뭐죠? 과거에 뭐뭐가 없었다면입니다. 자, 과거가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기본적인 표현은 if it had not been for였습니다. 자, 어떻게 했죠? 실제 과거니까 if 속에 뭘 썼어요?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 사용했죠. 자, 보시다시피 뒤에 뭐가 온다? 명사가 온다. 명사가 과거에 없었다면 바로 if it had not been for입니다. 자, 실제 시간이 과거였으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과거가 기준이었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했습니까? 과거에 뭐뭐일 텐데 would 플러스 뒤에 보신 것처럼 have pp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자, 항상 would have pp를 보면 실제 시간은, 기준 시간은 과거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요. 맞죠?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겠어요? 보면 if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주어와 동사 위치 바뀌니까 뭐로 시작하겠습니까? Had가 문장 앞으로 와 있겠죠. 그래서 had가 문장 앞으로 와 있고 그 다음 it 다음에 not been이라고 pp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Had pp. 역시 for가 연결되고요. 그래서 had it not been for. 얘도 어떻게 된다? 과거에, 바로 과거에 뭐뭐가 없었다면 이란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앞에서 우리 현재 뭐뭐가 없다면 할 때 if it were not for라는 표현이 있는데 얘를 어떻게 전치사 without으로 바꿔서 표현할 수 있다 했죠? 자, 얘는 어떻게 해? 과거의 경우에도 관계없이 전치사와 얘 자체가 시간을 표현할 수 없으니까 자, 어쨌거나 without만 가지고서도 과거에 뭐뭐가 없었다면 이라는 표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똑같이 without이라는 게 있고 같은 의미의 but for가 있습니다. 자, 이 또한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면요. 자, 밑에 보니까 자, had it not been for. 자, 어떻게 했어요? Had로 시작했고 뒤에 pp 있더라. 아, 바로 과거에 뭐가 없었다면 your call. 아, 너가 말해, 너가 전화해주지 않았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I would not have been. 자, 실제 과거였으니까 밑에 어떻게 있습니까? would 플러스 뒤에 have pp 쓴 거죠. 자, wake up, 깨어나다. 자, 과거에 깨어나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가정법 핵심정리. 자, 13번째와 14번째는 as if랑 이용한 가정법 구문입니다. 자, 먼저 as if라는 것은, 우리 as if라는 것은 자, 얘가 어떤 의미가 될 수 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한마디로 이렇게 실제가 아닌데 실제 그런 것처럼 이란 의미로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이 as if 연결되는 부분도 자, 이 뒤에 연결되어 있는 주어 동사 또한 사실이 아닌 겁니다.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가정법이 적용된다. 가정법이 적용된다는 건 뭐죠? 누차 강조하는 것처럼 가정법이 적용된다는 것은 동사시를 실제보다 과거로 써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실제가 현재인 경우 현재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as if 다음에 오는 주어 다음에 동사가 어떻게 했습니까? 과거형이나 비동사의 과거는 was 안 쓰고 were 쓴다. 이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as if 다음에 주어 동사 연결되어 있으면 뒤에 있는 주어가 과거형으로 되어 있으면 과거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얘는 문제를 풀 때요. 자, 시간의 기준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자, 시간의 기준은 보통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처음 등장한 동사, 그러니까 주어 다음에 나와 있는 동사가 얘가 시간의 기준인 경우가 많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했어요? 그는 행동한다. 현재가 기준이 되는 거죠. 자, 어떻게 행동한다? 그는 as if, 마치 그가 뭐인 것처럼. 자, 그가 바로 사장인 것처럼. 보스인 것처럼 한다는 거죠. 맞죠? 자, 실제가 현재 지금 어떻게 있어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그렇죠. 과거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as if 이 자체가, as if 자체가 그렇죠. 가정한다는 거죠. 자, 이제 14번째 부분요. 똑같은 경우 as if 사용한 건데 이제 시간이 바뀌었어요. 과거에. 자, 과거에. 자, 과거가 기준돼가지고요. 과거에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 할 때, 자, 이때 사용하는 건데요. 당연히 시간의 기준 과거니까 as if 다음에 어떻게 주어 다음에는 had pp가 사용되겠죠? 자, 왜냐? 실제 과거인데 여기는 뭐한 거야? 가정법이 적용된 거니까.
그래서 과거보다 나기도 과거인 had pp를 쓴 겁니다. 자, 예문을 보면요. 자, 여기서 everybody, 모든 사람은 행동했다라고 어떻게 있어요, 지금? 기준시간 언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바로 기준시간이, 아하, 과거가 되겠구나. 과거가 어떻게 보면 기준이 되겠구나 하는 거죠. 그 모든 사람이 행동했다. 어떻게 행동했다? 자, 어떻게? 자, 마치, 자, as if다 마치 nothing. 아무것도. 자, 기준의 시간을 과거로 봤으니까 그게 뭐가 되겠어요? Had pp 쓴 거죠. 자, 바로 어떠한 일도 nothing, 어떠한 일도 결코 had happened, 일어나지 않았던 것처럼 행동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제가 여기서 좀 주의할 게 뭐냐면요. 얘가 지금 이걸 지금 우리가 기준으로 봤는데 사실 여기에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이게 기준이 돼서 이걸 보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문제 풀이 때는 대부분 다 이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자, 이 주어 동사, 이 동사가 현재로 와 있다, 현재로 와 있다 하더라도 뒤에 말하고자 하는 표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잠깐만 조금 지우고 쓴다 그러면 좀 지저분하겠지만요. 여기를 지운다 그러면 만약에 기준이 현재였다 하더라도 그 다음 뒤에 as if 한번 넣었을게요. as if 다음에 이 뒤에 나온 내용이, 자, 이 내용이 어떻게, 이 내용이 과거였다. 과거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했습니까? 자, 그는 행동한다. 어떻게 행동한다? 그가 과거에 뭐뭐 했었던 것처럼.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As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는 동사가 뭐가 되겠습니까? Had pp가 돼야 되겠죠. 왜? 시간의 기준이 과거였으니까. 자, 이렇게 14번째 as if, 과거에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더욱 자세하고 구체적인 내용은요, 옹글리쉬 채널을 통해서 더 학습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